유재석의 재산 이조 원설에 대해 파헤쳐보는 영상입니다. 유재석의 재산은 지금 추세라면 이조 원 돌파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재산 이조 원설 최초 유포. 제가 알아본 결과 이천이십삼 년 칠월 차태현과 조인성이 발언한 결과로 인해 최초로 유재석의 재산 이조 원설이 유포된 발언지인 것 같습니다. 유튜브 영상 핑계고에 함께 출연하였던 차태현과 조인성은 유재석의 재산이 이조 원이 있으며 그 정도면 야구구단을 인수할 수 있다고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삼 년 칠월 김종국은 관계자외 출입금지라는 프로그램에서 유재석의 재산을 가늠할 수 있는 간접적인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 방송에서 엠씨들은 한국항공우주를 방문하였습니다. 소형 무장 헬기 엘에이치가 공개됐는데 가격이 한 대에 이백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때 김종국은 입을 떡 벌리면서 재석이 형한테 한 대 사라고 해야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재산 삼천억설. 런닝맨에서 오마이걸 미미와 여자아이들 미연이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 대화를 나누던 중 미미는 유재석의 아들 지호와 생일이 같다는 사실을 안 뒤에 제가 딸로 들어갈까요? 라며 유재석에게 관심을 표했는데요. 지석진이 유재석의 재산이 삼천억이 있다고 하자 미미는 상속녀가 되겠다며 유재석에게 아빠라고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재산 일조 원설. 유퀴즈에 출연한 방시혁과 박진영의 재산에 대해 이야기하던 중 조세호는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가 추정한 방시혁의 재산은 이십구억 달러 약 삼조 팔천사백오십억 원, 박진영은 오천이백십팔억 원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더니 난데없이 유재석의 재산을 공개했는데요. 여기에 재석이 형이 일조 원이라고 한 것입니다. 유재석은 거기에 왜 날 끼냐? 내 자산이 일조 원이라는 소리는 우리끼리 웃자고 하는 얘기다. 어디다 내 재산을 끼냐라고 버럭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초 재산 일조 원설 다시 유행. 최초 이조 원설이 유포되었던 그 영상 핑계고에 이번에는 이성민, 이정은이 게스트로 출연하였습니다. 이성민이 새벽 두세 시쯤 잔다. 가족이 다 자고 조용할 때 나만의 시간, 고요한 시간이 좋다 라고 말하였는데 유재석이 결혼하신 분들이 그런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한다. 석진이 형도 집에 올라가기 전에 삼십 분 정도 그런 시간을 가진다고 했다며 맞장구를 쳐줬습니다. 이에 이정은도 저는 옛날에 부모님 안 모시고 살 때 부모님 댁 갈 때 밖에서 커피 마시고 들어간다. 두 분이 양쪽에서 얘기하시기 때문에 라면서 이성민의 말에 공감을 표했습니다. 이때 유재석은 자신은 보통 그냥 들어가는 편이라고 말하자 조세호가 집이 워낙 넓어서 들어가도 아이들 만나려면 꽤 걸리니까라면서 가짜뉴스를 유포하였습니다. 애가 나 지금 재산 일조라고 지금 일조. 형은 세상 돌아가는 걸 모른다. 와센데 차고에 차가. 차고가 아파트인데 어떻게 있냐? 이 회사도 재석씨 회사냐? 일조면 일천억이 열 개다. 셀 수가 없지. 집에서도 워키토키로 대화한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토지 매입가 백십육억 원 전액 현금 지불. 유재석은 토지 매입가 백십육억 원을 전액 현금으로 지불하였다는 뉴스가 보도되었습니다.
유재석이 매매한 토지는 소속사인 안테나엔터테인먼트 사옥 건설회관 인근이라고 합니다. 유재석의 재산은 점점 부풀려져 현재 추세로 간다면 재산 십조 원도 무난해 보이는데요. 한국의 무함마드 빈살만이 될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김종국의 간접적 언급에서도 그렇고 현재 유재석의 재산 규모를 확인할 수 있는 뉴스가 바로 토지 매입 자금 백십육억 원을 현금으로 지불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토지는 나대지로 신축 건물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결론. 유재석 재산의 규모에 대한 대중의 호기심이 유재석의 재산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지속적으로 증대되고 있습니다. 지금 추세대로면 조만간 십조 원 돌파도 가능할 듯합니다. 하지만 유재석 본인의 재산 일 위는 사랑하는 아내 나경은과 가족이 아닐까 싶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